안녕하십니까. 2024년 4월 25일입니다. 맨발로 걸으면 모든 병을 치유할 수 있다. 맨발로 걸으면 모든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 네. <laughs> 팔공맨발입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십시오. 오늘 팔공산 중에서 인봉이 작은 바위 봉이 있어요. 거기 가면은, 소나무가, 바위 위에 소나무가 자생하고 있습니다. 소나무가 굉장히 좋아요. 분재, 소나무 분재. 그걸 오늘 중점적으로 이제 찍고, 또 노적봉 가서 노적봉에 또 상세하게 리얼하게 파헤쳐서 구독자님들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지나면은 팔공 컨트리 올라가다가 보면은 이제 우측으로 빠지는 데 있습니다. 거기 가서 거기서부터 이제 맨발로 걸을 겁니다. 맨발로 걸어서 인봉 가서 인봉의 바위 위에 소나무, 분재 소나무, 자연산 분재입니다. 자연산 분재. 자연산 분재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팔공 컨트리클럽 입구입니다. 입구에서 지금 좌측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갑시다. 신록의 계절 4월에 팔공산 국립공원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푸르른 새싹들이 한참 역시 아름답네요. 와, 너무 좋습니다. 너무 푸르고, 와, 이 가을철 단풍가거든요. 단풍가. 와, 가을에 오면 굉장히 이쁠 겁니다. 와, 멋있다. 팔공산 인봉으로 갈라 하면은 지금 우측으로 가면 됩니다. 여기서 슬리퍼 벗고 좌측으로 갑시다.
여기 지나오면서 바닥에 밤가시가 많아요. 밤가시 맨발로 걸으면 조심해야 될 게, 산에 오면은 밤가시 주의하십시오. 네, 갑시다. 열심히 걷다 보니까 요 나무다리가 나오네요. 나무다리 걸어서 건너서 열심히 맨발 산행하고 있습니다. 오다가 보면 밤가시가 굉장히 많아요. 밤가시 맨발을 걸으실 때, 특히 산행하실 때 밤가시를 굉장히 주의하면서 맨발 걷기를 해야 된다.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열심히 올라가겠습니다. 예, 여기 땅에 한번 보십시오. 이게 밤가시입니다. 밤가시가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산행하실 때 굉장히 주의하라. 예, 밤가시가 많습니다. 주의하세요. 이제 인봉 다 와갑니다. 덥다. 와, 덥고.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해가 바짝 났다. 그리고 산에 오면은 공기가 이렇게 시원합니다. 깨끗합니다. 이 좋은 공기를 마시면서 맨발 걷기. 오늘 팔공산 인봉으로 해서 인봉에 도착해서 인봉 분재 소나무 바위 위에 자랍니다. 바위 위에 있는 이제 분재 소나무를 좀 찍고 다시 노적봉으로 향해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오늘 노적봉에서 찍고 갓바위로 지금 하산할 겁니다. 네, 계속 올라갑니다. 갑시다. 노적봉 다 왔어요. 갑시다. 요 위에가 분재 소나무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까지 마치고 분재 소나무 있는데 바위 옆으로 요거는 주위에 바위 다시 찍어서 다음 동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네, 구독해 주셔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오늘도 하루 멋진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십시오.